Black 하면 핑크, 우린 예쁘장한
민언련 신문 모니터 칼로 물베기 특집.
또 칼로 무배기 두 손엔 가득한 fat checks. 궁금하면 해봐 fact.
예.
아, 칼로 물베기.
예, 이게 뭐 칼로 물베기라고 볼 수 없는데 칼로 물베기라고 우기는 그런 내용이 하나 있어가지고요.
음, 음, 네.
제목을 그걸로 뽑았거든요. 제가 이 결혼 이주 여성 관련된 이야기를 하니까 사실 댓글에 저희 그 댓글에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어요.
저도 봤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저는 그런 내용을 우리 댓글에서 볼 줄은 또 몰랐는데요.
예. 읽지는 않겠지만,
예, 베트남 여성을 조사해봐라. 여자가 약간 문제가 있다.
네.
이 문제가 있다 수준도 아니었죠.
음,
그런 댓글을 어떤 분이 이제 써주셨던데요.
음,
그걸 할 필요가 있는가라는, 왜냐하면 그게 정말 문제가 있었다면 벌써 언론들이 보도를 했을 거예요. 근데 보도에서는 나온 바 없어요.
음. 아니, 누가 어떤 잘못을 해도 맞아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 내용이. 그렇죠.
네.
지금 이 사건을 둘러싸고 정말 말들이 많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뒷말들을 저도 이제 여기서 방송에서 옮기진 않지만 굉장히 많은 뭐 둘이 어떻게 결혼했고 어떻게 만났고 뭐 그 아이는 어떻고 막 네, 뭐 막 그런 얘기들이 막 나오는데요.
그죠. 뭐, 전 부인이 뭐 나오고 뭐,
그걸 다 듣고 여러분들이 그러면 맞을만 했네 하거나 또는 그 매가 뭐 적절했네 또는 너무 세게 맞았네 잘못한 것에 비해서 이런 거를 우리가 논하라고 이런 기사를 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상황에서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더 폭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은 대꾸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그분이 아무리 잘못했어도 맞아야 될 이유는 아닌 거예요, 그게.
네. 네, 네.
예.
그렇죠.
그걸로 끝입니다, 사실.
네.
네.
자, 그런데 결혼 이주 여성을 향한 가정폭력은 사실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2018년에 국가인권위원회가 발표한 결혼 이주 여성 체류 실태 조사가 있어요. 그런데 이 조사에 따르면 결혼 이주 여성의 42.1%가 가정폭력을 경험했다라고 답했습니다. 한국의 이주 여성인권센터에 따르면 2007년 이후 가정폭력으로 사망한 결혼 이주 여성이 언론에 보도된 것만 해도 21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와서 시집와서 맞아서 죽은 분이 21명이나 된다는 거예요.
아이고, 참.
그리고 여성가족부가 2016년도 전국 가정폭력 실태조사를 한 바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나라 국적 기혼 여성 가정폭력 경험 비율의 3.5배가 되는 수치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여성이 이렇게 똑같이 가정폭력으로 맞아서 돌아가신 경우와 그다음에 이주 여성이 돌아가신 경우가 이주 여성이 3.5배가 된다는 소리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두 배도 아니고 훨씬 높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폭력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이분들이 이렇게 잦은 폭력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신고하지, 우리 같으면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한 대만 때리면 이혼이야 이러면서 정확하게 우린 개념을 갖고 있잖아요.
네.
물론 폭력이 있는 것은 이제 사실인데 우리나라 여성의 경우에는 어찌됐든 그것에 대해서 뭐 신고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잘 하는데 비교적 아주 잘하진 않지만 여전하지만 그렇지만 이주 여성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그 못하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결혼 이주 여성이 국적을 취득할 때 한국인 남편이 신원보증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그 한국인 그 자기가 국적을 취득할 때까지는 이 남자가 두들겨 패고 별 난리를 다 쳐도 그 남편한테 밉보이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일단 있는 거고요.
음, 음,
그다음에 한국말이 매우 서툴고 또 절차를 잘 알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고요. 제가 알기로는 실제로 이제 지역에서 이주 여성 관련된 사업을 하시는 그분들의 인권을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뭐 여성가족부 산하의 기관도 있고 있잖아요. 이분들이 실제 그 지역에 사는 이주 여성을 만나는 게 정말 힘들대요. 왜냐하면 시어머니나 남편이 그런데 나가지를 못하게 하고 그리고 누가 이렇게 와서 상담해 주는 것도 원치 않고 이게 고립시켜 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이주 여성을. 그래서 제대로 된 안내 절차들이 우리나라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바람는다고 생각하는 거지. 괜히.
아,
그래서 못 만나게 하는 거예요. 가족들이.
아,
그래서 굉장히 시집 와가지고 고립된 상태로 어떤 제도의 그 어떤 보호를 못 받는 그런 상태로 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까지 심각한 요번 사태처럼 이 정도로 때릴 때까지 이게 계속 대도 신고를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결혼 이주 여성을 향한 이런 가정폭력은 일단은 우리나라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가부장적인 어떤 문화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인종차별, 그다음에 사회적 시선.
저, 그, 문화라고 하긴 너무 좀, 아, 좀 그래요.
문화는 문화야, 근데 막대하는 그런 것이 있는 게 네, 그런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아, 그런 게 문화라니, 세상에. 아,
자, 그런데 이것을 신문은 어떻게 보도했는지 좀 봅시다. 신문은 5대 일간지와 두 개 경제지를 저희가 계속 모니터하고 있는데요. 이 관련된 보도가 7월 8일에서 11일까지 총 36건이 나왔거든요.
음,
근데 경향신문 4건, 동아일보 7건, 조선일보 5건, 중앙일보 9건, 한겨레 4건, 서울경제 5건, 한국경제 2건이에요. 생각보다 한겨레 경향이 보도를 적게 했어요. 4건 둘 다.
음,
이거는 전체 보도 중에서 제일 적은 카운팅이에요. 물론 한국경제가 2건밖에 안 했어요. 그래서 한국경제는 충격적으로 적게 했고요.
음, 음,
대부분이 조중동조차도 7건, 9건, 뭐 5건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경향하고 한겨레가 4건만 보도를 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 중에서 제가 보기에 가장 이제 지적하고 싶은 거는 사건의 개요를 설명하는 보도 당연히 다 거의 모든 언론사가 있고요.
그런데 이 이주 여성의 인권을 개선해야 된다라는 그 필요성과 그것의 그 이유 또는 어떻게 개선하자라는 식의 내용들이 담겨있는 보도가 많아야 되는데 그런 보도가 얼마나 있었나를 봤을 때 그런 보도가 그나마 있었던 게 중앙일보였어요.
아, 그래요?
중앙일보가 4건을 그런 보도를 했고요.
오.
그다음에 경향신문이 그런 내용이 2건 있었고 그리고 한겨레가 2건이 있었습니다.
호호. 음. 음.
그리고는 동아일보가 1건 있었고요. 근데 이제 조선일보는 보도를 안 했어요.
없었나요? 아, 진짜요?
그런 내용. 그러니까 인권 개선 요구가 없는 신문사가 조선일보와 서울경제가 한 건도 안 했어요.
조선일보의 인권은 저쪽 북한 인권 문제 할 때만 <laughs> 나오는 걸로.
네, 그러니까요. 보도를 안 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러면 한 언론사는 어떤 내용이었는지 보면요.
음.
경향신문은 사설에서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반짝 관심을 갖고 말 게 아니라 조기 발견, 지원 시스템 구축 같은 근본적 대책이 시급하다고 했고요. 중앙일보는 결혼 이주자와 그들의 자녀가 한국인으로 함께 살아가는 일이 미룰 수 없는 사회적 과제다라고 하면서 우선 매맞는 이주 여성 문제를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인권 일반의 문제로 받아들이는 일이 시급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한겨레도 명백한 여성에 대한 폭력이자 아동학대인 이번 사건에 대해 경찰은 끝까지 무관용으로 대응하기 바란다. 피해자와 아동들이 가해자의 보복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착할 수 있는 사회 안전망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아무튼 조선일보와 서울경제가 좀 딴소리 했는데요.
음.
조선일보는 베트남인 아내 남편이 샌드백 치듯 나를 때렸다라는 제목의 보도에서 가해자와 피해자가 살던 집의 면적과 시세, 가해자 김 씨의 결혼 전적 등을 다 읊었습니다.
음. 어잉?
그러면서 정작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이 개선 요구 관련된 내용은 전혀 말하지 않았어요.
집 시세는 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가난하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걸로?
집의 면적과 시세, 아니면 몇 평짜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세상에. 어.
그리고 한국경제는 자동차 공유경제 여전히 진통, 사회 적대와 약발 다 안 간 거예요 라는 이런 제목의 보도에서 이 내용을 좀 실었는데 뭐라고 했냐면은 너무 웃기죠.
응? 제목에서 전혀 <laughs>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박항서 감독 덕분에 현지에서 고조됐던 우호 분위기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까 걱정, 이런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아, 예. 참.
꼴보기 싫은 그 소리를 하고 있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반항감정 우려, 그러니까 베트남 안에서 반항감정이 나올까 봐 우려된다, 이런 보도는요.
음,
사실은 있을 수는 있는데요. 이게 주가 돼서는 절대 안 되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걸 걱정하기 전에 우리 사회의 인권 문제를 걱정해야죠.
음,
우리가 잘 했는데도 반항 감정이 나오면 어쩔 수 없지만은 그거는 좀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지금 뭐 이따위로 해놓고서는 반항 감정을 안 가지라는 게 더 이상하지 않아?
그렇죠. 뭐, 그럼 반한 감정 때문에 뭐 안 해? 그거 아니잖아. <laughs>
내가 베트남인이라면 당연히 생기겠네.
당연히
네. <laughs> 그거를 지금 그 입장을 바꿔놓고 우리가 일본에게 지금 반일 감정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일본인들이 만약에 지금 걔네들이 지금 반일 감정을 갖고 지금 막 웃어 막 이러고 있어. 그렇게 보도하면 어떤 심정이 들까요? 저는 웃기기도 웃기지만은 괜히 오히려 우리도 반 베트남 감정이 생길 수가 있어요.
웃기잖아. 그게 뭐야? 응.
이런 보도로 인해서.
어,
그래서 저는 이런 보도가 한국에 살고 있는 베트남인들한테 또 다른 공포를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요새 자꾸 베트남 이주 여성들, 그러니까 이주 여성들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럼요.
예.
왜냐면은 베트남에서 우리를 싫어한대.
음, 음.
그럼 우리도 싫어. 이러면서 똑같이 대응하는 거죠.
거기서 온 애들은 뭐 이렇고 저렇고 맨날 계속 그런 얘기가 올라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그런 글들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참.
그래서 이런 보도는 함부로 낼 내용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경향신문과 한겨레를 제외한 3개 일간지, 2개 경제지가 가해자의 변명을 굉장히 자세히 보도를 했어요.
음, 네, 네,
우리가 말을 했죠. 가해자 변명 제발 좀 쓰지 마라. 이런 보도를 하면 때릴만 했지 또는 맞을만 하지라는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범행 동기를 여과 없이 받아쓰지 말라라고 했는데 이번에도 그 5개 신문이 다 마찬가지로 그런 제목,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었어요.
음, 음,
그중에 하이라이트는요.
예,
중앙일보였는데 제목이 베트남 아내 3시간 마저 갈비뼈 골절, 남편은 따옴표 언어 안 통해 따옴표 닫고, 이게 제목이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제목에서부터 언어가 안 통해서 때렸다라는 내용을 그대로 노출한 거고요.
음,
일단은 제가 한번 몇 가지 읽어볼게요.
음.
동아일보에서는 때린 거 가해자 변명 그 이유를 뭐라고 했냐면은 언어와 생각이 달라 감정이 쌓였는데 다른 남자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다라고 김 씨가 말했대요.
잉?
이거를 보도했어요. 다른 남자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다.
아,
난 또 이런 소리는 처음 들어보네.
세상에.
그리고 A씨와 5년 전부터 만났는데, 여자가 A씨예요.
네.
여자분과 5년 전부터 만났는데 한국말을 잘했다. 그런데 결혼 이후 무조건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 것처럼 행동했다. 그래서 때렸다는 거예요.
음.
이건 또 무슨 주장인지 모르겠어.
아니, <laughs> 못 알아듣는 척 했다고 때려도 됩니까?
그렇대요, 지금.
그거,
원래는 만났을 땐 한국말을 잘했는데 못 알아듣는 척했대.
아니,
이건 자기의 생각 아닌가?
그쵸.
그거를
아니, 실제로 그렇게 했어도 그게 때릴 일이에요?
<laughs>
아니, 그래서 때려도 된다고?
아무튼 이거를 다 지금 동아일보에서 자세히 실어줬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예.
그 다음에 또 동아일보에서는 술을 마신 상태에서 이성을 잃고 폭력을 휘둘렀다. 미안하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동아일보 기사에서는 때린 것은 잘못했지만 억울한 점도 있다. 라고 말을 했어요. 요걸 다 실어줬어요.
네.
조선일보에서 실어준 내용은 아내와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감정이 쌓였다. 다른 남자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복지회사에서 신경을 써달라. 이렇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건지
다른 남자들은 왜 나오고, 복지회사는 또 왜 나와?
몰라.
복지회사에서 신경을 써달래요.
뭐, 뭔 소리야.
그러니까 조선일보에서 이렇게 말했고요. 이게 다 따옴표예요. 그 사람 따옴표.
아,
중앙일보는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도 달랐다. 그것 때문에 감정이 쌓였다. 베트남에 있던 아내와 영상통화를 할 때는 한국말을 곧잘 했는데 한국에 와서는 한국말을 잘 알아듣지 못한다고 했다. 갑자기 말이 안 통하니까 폭행했다. 이렇게 따옴표에서 다뤘습니다.
참.
그리고 우리가 저번에 말한 아내를 때린 건 맞지만 소주병으로 때리지 않았다.
네.
술에 취해 페트병으로 때린 건 기억난다. 그리고 다 마찬가지예요.
음,
말이 잘 통하던 사람이 갑자기 말이 안 통해서 폭행했다.
음,
이런 변명을 실어줬습니다.
음.
전부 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여서.
<laughs> 진짜 무슨, 그 왜 내는 거야, 그런 걸.
<laughs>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이,
그리고 중앙일보 보도 중에서 이상한 보도가 하나 있었는데요.
네.
이게 이제 중앙일보의 남편이 아내 살해 연 55건, 이혼 후 남남대도 범행 많다라는 제목이거든요.
음.
이게 뭔 소리일까요?
뭐예요?
남편이 아내를 살해한 게 연 55건이다.
남편이 아내를 살해한다고? 어,
근데 이혼 후 남남대도 범행이 많다라는 제목이에요.
네.
근데 이 보도는 이딴 극단 범죄 위기의 부부들이라는 부제가 실렸고요.
음.
작은 제목. 그 아래 베트남 이주 여성 아내 폭행 사건도 언급이 됩니다. 여기 보도에서는 고유정 사건, 금은방 남편 살인 사건, 그리고 김포시 의회 의장 아내 살인 사건 등등 부부간 살인 사건을 다 묶어가지고 한 기사에 엮은 거예요.
어, 네.
그런데 이번 사건은 살인 사건이 아니에요.
그러게.
그리고 원한이나 경제적 갈등이 원인이 있는 사건도 아니거든요.
음.
그런데 이걸 통째로 다 묶어가지고 부부간에 벌어진 일을 다 묶어서 이런 보도를 낸 거예요. 근데 이게 아무리 봐도 어뷰징 같아 보이는 거예요.
뭐지? 어.
요게 뜨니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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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왜냐면 고유정 넣으면 요즘 다 되잖아요, 또.
아,
그러니까 <laughs> 여러 가지 사건을 다 집어넣어가지고 그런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기사에서 국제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예.
특히 국제결혼이 늘면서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를 가진 국가에서 살던 남녀가 결혼해 단기간에 가정을 꾸리다 보니 충돌이 생기는 일이 많다라고 말했거든요.
음.
근데 이 보도는, 이 문장은 가해자가 그 언어와 생각이 달라서 감정이 쌓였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가정폭력의 원인이 국제결혼이다라고 이게 단정하는 듯한 이 글이거든요.
그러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음.
그럼 결혼하지 말든가 처음부터. <laughs> 아니 그거 생각하고 결혼해야 될 거 아니야. 문화 차이, 언어 차이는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결혼을 자기가 선택한 거잖아요.
그쵸. 예. 그러려면
그 말이 통하려고 했으면 한국 사람이랑 결혼하든가. <laughs> 그러니까 예, 그걸 감안하고 노력을 할 생각을 했어야죠.
극복할 그 마음가짐 있었어야지. 어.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를 폭력의 원인으로 당연한 것처럼.
아니, 그러면은 국제결혼하면 다 폭력합니까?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게?
그러니까요. 맞아요.
에이,
그래서 국제결혼이 늘면서 가정폭력도 증가했다라고 말한 것은 아주 심각한 심각한 보도 행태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아, 진짜 최악이네. <laughs> 진짜. 아,
요거까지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요 정도의 신문에서의 문제가 있었는데요.
음,
방송하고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보도량 자체도 신문도 방송만큼 사실 많은 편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가해자의 주장을 많이 실었다는 점은 신문방송 공이 똑같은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요번 사태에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지 될 문제는 이거 같습니다.
네.
가해자의 주장을 이렇게 많이 실어줄 필요가 있는가.
음,
이게 국내에 있는 어떤 가해자였으면 이 정도로 안 실리거든요. 근데 이번 일은 좀 아주 독보적으로 많이 실렸어요.
음. 가해자의 주장이,
가해자의 주장. 예. 내가 왜 때렸나.
음, 난 억울하다.
나를 좀 이해해줘. 이 주장. 내가 말이 너무 안 통했어. 너무 답답했어.
음.
막 베트남 음식을 해주고 있어. 막 짜증나게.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laughs> 밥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베트남 음식 해가지고 치킨 먹기로 했는데 뭐 이런 건데 이 모든 것들이 굉장히 부적절한 행태인데 이것을 그냥 당연하게 다 받아서 써줬다는 거.
진짜 그게 뭐야? 아, 세상에. 음. 그게 문화 차이 때문에 폭력이 일어났다고 그렇게 해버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네, 그런 보도 태도는 정말 심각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저희가 뭐 아무튼 뭐 너네는 이렇게 지금 얼마나 세상이 얼마나 복잡한데 이 베트남 이주 여성 저기를 이렇게 올해 두 번이나 방송하냐 이렇게 또 보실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어찌됐든 저희 보고서가 이제 신문 방송이 따로 나와서요. 저도 하루에 그냥 다 합쳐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됐고요.
음,
그리고 이제 댓글을 좀 보면서 만약에 저는 그 댓글이 없었으면 이 보고서 오늘 얘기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냥 신문도 비슷하더라라고 말하고 말려고 했는데 그 댓글을 오히려 보면서 부정적 댓글을 우리 이제 거기 팟빵에 남겨주신 걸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분이 어떤 분이든 간에 어떤 이유에서든 맞을 이유는 아니다.
음, 네.
때릴 이유는 아니다. 그리고 이 남자분은 정말 그냥 가정폭력의 가해자일 뿐이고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그렇게 뭔가 쉴드 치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우리 스스로 가질 필요가 없다.
음,
그리고 오히려 그분을 아주 법적인 정확한 그 판결을 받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다른 이주 여성의 인권 문제를 우리가 고민해야지 되는 상황이다.
음,
라는 거를 간곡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민언련 회원 가입.
가입하시면 매달 후원회비가 지상파의 종편 신문까지 세트로 감시하는데, 거기에 좋은 보도, 좋은 방송까지 발굴하고 팟캐스트도 매일 나가는데, 매달 소식지도 나가고 매년 회원들과 같이 하는 행사도 여러 개 하는데,
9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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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달러.
그럼 10,000원으로 하시죠.
오케이, thank you.
민언련 회원 언론 감시를 매달 10,000원으로.
미령 곰탱님께서요. 금요일부터 일요일 방송 잘 들었습니다. 금요일 방송 들어보면 역시 언론은 유전무죄, 무전유죄, 강자에게 비굴하고 약자에게 더러운 짓 하는 나쁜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영상 보고 진짜 충격받았는데 어떻게 언론은 나쁘게 보도하는 것이 많을까요? 답답하네요. 그리고 토요일 방송 듣고는 기자들 중에서 민언련 회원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앞으로 치우치지 않고 약자를 위한 기사, 사회 소외계층을 위한 기사, 조중동의 나쁜 보도를 비판하는 기사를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기자분들 회원이 많나요?
하셨어요.
별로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언론인 전체 회원 중에 많지는 않은데요.
네.
약간 의식 있는 기자분들이 많은 편이죠. 기자와 PD.
제가 아는 회원 중에서는 약간 연차가 좀 많으신 분들.
네, 맞아요. 다 연세 많으신 언론운동 같이 하셨던 분들.
네. 금주원 기자가 제일 어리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laughs> 기자들 중에는.
네. 일요일 방송은 조선일보의 반전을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좀 그 최석채 주필 시기를 지금 읽다 보니까.
그때가 나왔어.
네.
지금 진짜 2019년인데.
반성해라! 그런 거죠.
아유, 2019년인데 어떻게 그러냐.
그러니까요. 자, 이처진 386님은 적어도 언론이라면 그동안 소재 부품 산업이 얼마나 일본의 식민지화 되었는가를 꼬집어야 하는데 단 한 곳도 불안만 강조하거나, 그러니까 단 한 곳도 그런 곳이 없다. 불안만 강조하거나 오히려 정부를 때리는 데 혈안이 되어 일본에 자신감을 주는 근거가 되고 있으니 분통이 터질 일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재벌들은 그동안 뭐 했는가 말이다. 재벌 오너의 자본 축적에 혈안이 되고 광고로 언론을 장악할 줄 알았지 손톱깎이 날부터 시작해서 반도체 핵심 소재마저 국산화시키는데 나 몰라라 한 것 아니냐라고 이렇게. 그것도 이거 참 맞는 말이네요. 그죠?
네.
핵심 소재 개발을 한 중소기업을 외면한 것도 재벌이고 이런 것을 정확히 알려서 장기적인 대책을 세우게 보도해야 되는 것 아니냐. 언론 자유만 누릴 줄 알았지 책임은 회피한 언론이 개탄스럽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민언련이 필요한가 봅니다. 우리 같은 민언련 후원자가 필요한가 봅니다. 민언련 힘내라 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뉴스타파 관련된 글들을 진짜 많이 올려주셨어요. 한 분이 특히 많이 올려주셨어요.
네.
그런데 이거를 쭉 읽어봤습니다. 뉴스타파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방송에서 뭐 두 번 정도 짧게 짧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건 부족하다라는 것이고, 좀 더 여기 이제 글을 보면은 이제 김용진 대표의 그 입장 이런 것들을 실어주는 한경호 노컷 미디어 오늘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왜 입장을 실어주기만 하고 그 입장의 문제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 보도의 기본적인 문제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뉴스 비평을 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태도이세요. 그래서 해야 될 이야기들은 좀 하고 따져볼 건 따져보고 서로 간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은 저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지금 1, 2차로 냈던 그런 이제 미디어 탈곡기에서 냈던 입장, 그것을 조금 더 간곡하게 말씀을 드리는 정도로 저는 뭔가 소통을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지금 이 분이 써주신 글은 이제 좀 더 그것을 공식화해서 그리고 정확하게 이 보도의 문제점을 좀 더 콕콕 집어서 비평해줘야 된다라는 취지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단호하게 비평해줘야 된다. 왜 안 했느냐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예.
지금 여기에서 글까지 쓸 이유는 사실 못 느끼겠어요.
예. 근데 뭐 그런 거 보면 저희가 제일 세게 비판한 셈이네요.
그렇게는 됐더라고요.
<laughs>
결과적으로. 그리고요. 나무늘보님께서 민언련 지지하고 후원도 하고 싶은데 페미 묻어서 좀 꺼려지네요. 이렇게 하셨는데요. 민언련은요. 장애인 인권, 여성의 인권, 성적 소수자 인권, 이주 여성 인권 모든 그 분들에 대해서 차별받지 않는 사회 그리고 언론이 그들에 대한 인권 감수성을 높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굉장히 혼동하는 것은 어떤 페미라는 이 페미라는 두 단어로만 쓰이는 이 줄임말로서 뭔가 좀 뭐라고 말할까요? 이렇게 약간 종북처럼 뭔가 어떤 특정 단어가 된 거예요. 이제 페미 그러면서 낙인 찍는 듯한 그런 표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런데 페미니스트들이 저를 페미니스트로 인정해 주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약간 중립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조심조심 <laughs> 조심하는 편이죠. 그런데 민언련이 페미가 묻어서 후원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저는 정말로 그거는 민언련과 함께 갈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죄송하지만 민언련은 누구든지 어떤 집단도 함부로 차별하고 함부로 모욕하고 함부로 혐오하는 그렇지 않은 사회를 꿈꾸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페미라고 이렇게 해서 어떤 집단을 이렇게 딱 몰아가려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 좀 그런 오해를 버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난 주말에 금요일 날 굉장히 시끌벅적한 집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지만 페미니스트들이 <laughs> 모여서 조선일보 벽에 쐈죠.
폐간하라 뭐.
조선일보 폐간하라. 완전 화제가 됐어요. 엄청나게. 그거를 하면 그러면 조선일보 폐간하기를 원하고 조선일보가 적폐라는 걸 모두 다 같이 인정하시는 많은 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세상을 오래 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벌써 이제 50이 넘잖아요. 살다 보니까 항상 모든 것을 똑같이 공유하는 교집합이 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어떤 가치에 있어서는 동의하는데 어떤 가치에 대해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고 저 사람 입장 같은 진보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이 너무 다르고 계속 그 동그라미가 수도 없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근데 그 사람들을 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에 나만 남더라고요.
남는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요거에 대해서는 동의해요.
네.
그리고 그 대신에 그 차이를 좀 인정하는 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 입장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저 사람도 저 사람의 입장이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소통하고 듣고 가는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얘기하면서 되게 걱정되는 건 제가 오늘 좀 되게 길게 얘기했잖아요. 김용진 대표의 그 글 있잖아요. 뉴스타파 그 글 때문에 뉴스타파에서 또 나가신 분들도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근데 그 우리가 이제 한경호 프레임이나 이런 모든 얘기들을 하면서 계속 나오는 거는 가르치려 든다. 가르치지 마라. 우리 시민을 가르치려고 하지 마라라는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되게 많이 동의하거든요. 그래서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민언련이 어떠한 어떤 정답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가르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생각하는 요만한 요 기사에서 요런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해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민언련 내용이 마음에 안 드시고 내가 100% 동의할 수 없고 또 어떤 건 너무너무 100% 막 200% 300% 동의하시고 그런 마음이 막 드실 거예요. 그런데 살짝살짝 저희가 아주 크게 실수하지 않는 이상은 살짝살짝 달라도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 크게 이렇게 적으로 가져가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의 의견 그리고 저널리즘의 정도 뭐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저희가 비평을 하려고 하고 입장을 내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 모든 것이 다 생각이 여러분이라는 사람도 너무나 많고 민언련이 가지고 있는 색깔도 굉장히 이제 다양하고 하다 보니 모든 사람을 다 충족시키는 그런 비평이나 그런 결론은 나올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렇죠.
예, 그때그때 조금씩 누군가에게는 아유 온도차가 참 뭐 이렇게 썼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이게 과하다라고 또 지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그때그때 서로 지지하고 또 의견 주시면 저희가 그걸 좀 열심히 듣고 반영할 건 반영하고 이렇게 하면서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볼 때는 저희가 종북이고, 누가 볼 때는 저희가 노빠라 그러고 하는데, 저희 안에서도 활동가도 많고 운영진도 많고 이사진도 되게 많은데 사실은 제가 볼 때 다 달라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다 달라요.
진짜 다 달라요.
네.
예.
그래서 그 모든 분들을 충족하는 글은 제가 못 쓰겠고요. <laughs> 하고 나서도 늘 후회하고 또 어떤 것은 더 세게 쓸 걸 하면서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매번 그런데요. 오늘 혼자 들어왔기 때문에 일부러 그냥 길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좀 심란하기도 하고 뉴스타파를 보면서 참 또 저번에 말한 것처럼 나나 잘하자, 남 걱정도 되지만 나 정말 열심히 우리가 하는 일 한 글, 한 글자 한 글자 그 모두 다 진짜 심사숙고해서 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거듭합니다.
네.
되도록이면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같이 가는 그런 민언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무리할게요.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털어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열심히
탈탈탈 안녕.
네, 오늘 뉴스데스크 마치겠습니다.
청년에게 꿈과 희망을 채널 A가 함께합니다.
KBS 9시 뉴스 오늘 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SBS는 앞으로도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8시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뉴스나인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뉴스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들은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탈탈탈 안녕.
언론의 오보, 정치인의 막말 받아쓰기, 기계적 중립. 언론 때문에 이런 일로 속상한 일 많으셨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크고 확실한 행복 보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민주언론시민연합의 회원가입을 적극 추천합니다. 신문, 방송, 종편에 유튜브까지 모니터 보고서 최대 보장. 남녀노소의 유익한 회원 행사 최대 보장. 지금 바로 PC나 모바일로 가입하세요. 언론이 바로 서는 더 크고 확실한 행복을 보장합니다.
본 후원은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행복 보장형입니다. 본 후원은 매달 최소 10,000원의 돈이 들며 후원금은 전액 언론운동에 투명하고 소중하게 사용됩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민언련 전화번호 02-392-0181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주언론시민연합. 민주언론시민연합.